언제나 필승! 네, 반갑습니다. 필승입니다. 자, 이번에 분석해드릴 기업은 압도적인 AI 기업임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시장에 그다지 관심을 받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바로 알리바바에 대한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최근에 알리바바의 주가가 굉장히 뜨겁죠. 신고가를 갱신하자마자 별다른 조정 없이 꾸준하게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그럼에도 제가 여전히 알리바바를 저평가로 보고 있는 이유, 시장에서 관심을 제대로 받지 못하고 있다라고 보는 이유는요. 지금 보시면 이제 막 코로나 당시의 주가도 회복하지 못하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 코로나 직전 주가가 한 이때쯤인데 여기까지도 아직 오기까지도 멀었습니다. 이 당시가 2020년도 1월 달의 주가고요. 그때 주가를 회복하기까지 아직도 꽤나 먼 길이 남았다라는 것이고, 이제 막 2018년도, 2017년도 이때 주가를 회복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때 당시 2018년도고요. 이때가 2017년도 연말쯤인데 이제 막 2017년도 연말쯤 주가까지 올라오고 있고, 2018년도 혹은 2019년도 그리고 코로나 직전까지 주가 역시나 꽤나 많은 룸이 남아있다는 것입니다. 다른 AI 핵심 기업들이 주가를 신고가를 넘어서도 계속적으로 우상향하고 있는 가운데 중국에서 이제 AI 쪽으로는 핵심적인 역할을 맡고 있고, 대한민국의 그 이커머스 시장 혹은 대한민국의 클라우드 시장, 대한민국의 데이터 센터에도 빠르게 이제 진입을 하고 있는, 혹은 이제 전 세계 시장으로 빠르게 진입하고 있는 알리바바의 그런 주가 상승폭이 이제 막 저는 시작되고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따라서 저 같은 경우도 알리바바는 투자를 진행하고 있죠. 현재로서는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따라서 매수 매도 추천 리딩은 아닙니다. 다만 제가 그런 투자를 진행하고 있고 수익을 내고 있다고 해서 이제는 좀 관심권에 지워야 되냐 한다면 저는 여전히 아니라고 보고 있는 거예요. 지금 주가를 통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만큼 여전히 코로나 이전 수준의 주가조차도 회복하지 못하고 있고, 그에 반해서 알리바바의 AI 능력 혹은 클라우드 능력, 데이터 센터 능력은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만큼, 특히 중국 내에서만큼은 압도적인 1등 기업으로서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저 역시나 알리바바에 대해서는 뭐 분석해드린 바가 있죠. 약간 예전에 120달러대에서 한 5개월 전쯤에 분석해드렸었죠. 이 시대의 대장주가 탄생했습니다. 아무도 모르는 글로벌 대장주, AI 경기 부양, 최대 수혜주 알리바바, 이렇게 분석해드렸었던 것이고, 저는 그 당시에 AI뿐만 아니라 중국의 경기 부양에 있어서도 알리바바가 최대 수혜가 될 수 있을 거라고도 말씀을 드린 바가 있죠. 그 이후에 주가는 뭐 꾸준하게 올라서 현재 188달러까지 꾸준하게 좀 상승을 진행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이고요. 최근에도 이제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꽤나 좀 급등을 하고 있어요. 비트코인도 이제 제가 물량을 이제 쓸어 모았었던 그런 <laughs> 이제 비트코인인데, 제가 5월 달에 딱 한번 일부 매도, 네, 일부 수익 실현한 거 외에는 뭐 물량을 단 하나도 팔지 않고 있어요. 단 한 번도 팔지 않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매수했습니다. 비트코인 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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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뭐 꾸준하게 비트코인의 물량을 늘려왔었는데, 최근에 이제 원화 기준은 물론이거니와 달러 기준으로도 역사적인 신고가를 갱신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복리 수익에 쌓이고 있는 만큼, 복리 수익에 쌓이고 있는 구간에 들어선 만큼 비트코인 역시나 뭐 꾸준하게 가져가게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는 것이고, 우리 이제 조그만 기쁨 더하기 혹은 필사단 멤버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비트코인 외에 최근 들어서 핵심적인 알트코인에도 관심을 기울이고 있어요. 이 핵심적인 알트코인들이 사실 주식 투자자로서 혹은 예금 혹은 예적금 투자자로서는 뭐 말도 안 되는 수준의 그런 배당을 준다거나 이자를 준다거나 혹은 뭐 스테이블 코인을 위시로 한 혹은 토큰 증권을 위시로 해서 RWA를 위시로 해서 그 플랫폼을 기하급수적으로 키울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인데, 따라서 제가 봤을 때는 이 비트코인 그리고 핵심적인 알트코인은 지금도 반드시 관심을 가져야 한다고 저는 보고 있는 것이고, 그 외에 알리바바 역시나 최근에 꾸준히 상승했지만 저는 여전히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고 보고 있는 것이고, 저는 지지라인이 확고해진다거나 혹은 변곡점이 만들어질 경우에는 저는 알리바바를 추가 매수할 생각이에요. 더 비중을 채울 생각입니다. 당연히 우리 멤버분들께 실시간으로 말씀드리면서 비중을 채울 것이고, 한 달에 42,000원이면 제 매수 내역을 실시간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제가 비트코인을 쓸어 모았을 때 제가 매일같이 비트코인에 대한 강조를 해드렸어요. 투자에 대해서 제대로 배우고 올바른 걸 나가고 싶은 분들은 좋은 마음 기쁨 더하기 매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제 모든 것들을 전수해드리고, 특히나 제가 강조드린 섹터, 특히나 강조드린 기업들 혹은 비트코인도 마찬가지고, 이런 식으로 매일같이 핵심 이슈들과 결합해서 제 생각들을 가감없이 소개해드리는 곳이 바로 좋은 맛 기쁨 더하기 텔레그램 방입니다. 다시 돌아와서 이 알리바바 같은 경우는 전자상거래, 그리고 클라우드 컴퓨팅, 금융서비스, 여기 추가로 이제 AI를 빼놓을 수는 없겠죠. 참고로 저는 AI에 대해서도 이제는 그런 경쟁에 대한 그런 어느 정도의 청사진이 그려지고 있다고 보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서구권 같은 경우에는 구글의 제미나이, 그리고 챗GPT, 그리고 뭐 클로드라던가 혹은 XAI, 혹은 이제 퍼플렉시티 이런 정도 외에는 사실 다른 기업들이 이제는 치고 들어올 가능성이 저는 별로 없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중국은 말이죠, 압도적이에요. 그러니까 서구권이 제미나이, 뭐 오픈 AI 이런 쪽에 뭐 top 2 그리고 이제 top 3까지 간다면은 뭐 클로드, XAI 이런 쪽으로 간다고 한다면은 결국 중국은 알리바바가 원탑이에요. 알리바바가 압도적입니다. 원래 딥시크가 가장 큰 관심을 받았지만 가면 갈수록 알리바바가 수준을 더 떨어뜨려 놓고 있을 정도로 압도적인 기술을 가지고 있는 것이고, 이미 오픈AI의 챗 GPT 못지않은 그런 효율성과 효과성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감안한다면 저는 알리바바의 그런 시장 관심도가 여전히 낮다라고 보고 있는 거예요. 이미 AI 추론 분야에서도 글로벌 핵심적 역할을 맡고 있는 것이고, 특히나 이제 클라우드 기업으로서도 최근까지는 서구권 위주로 클라우드화가 진행되고 있지만 이제는 중국을 위주로 한 아시아 쪽에서도 클라우드화가 진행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아시아 시장에서 압도적인 클라우드 1등 기업은 알리바바입니다. 그리고 뭐 텐센트라던가 바이두, 화웨이 이런 기업들을 따라오는 것은 맞지만 알리바바의 압도적인 원탑 수준에 머물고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 서구권 같은 경우는 아마존이 원탑이라면 이 중국 쪽 혹은 아시아 쪽은 알리바바가 원탑의 그런 클라우드 기업으로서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이고, 따라서 AI 기술력 그리고 클라우드를 통해서 데이터를 효율적으로 그리고 효과적으로 가공하고 학습하고 추론할 수 있는 그런 수직 결합가 완성된 만큼 알리바바에 대한 관심을 저는 꾸준하게 가져야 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알리바바에서 밝히다시피 앞으로 향후 10년간 5개 내외로 AI tool, 그러니까 LLM tool이 이제 재편이 될 것이고, 그중에 알리바바는 반드시 들어갈 것이고, 뭐 제미나이, 오픈 AI 이 정도가 살아남을 수 있다라고 밝히고 있는 만큼 만약에 이런 AI 쪽에서도 독과점화가 나타난다면, 그러니까 지금처럼 뭐 수십, 수백 개 AI tool, LLM 시스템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한 5개 내외 정도만 살아남을 수 있는 독과점 툴이 나타난다면 당연히 아시아 시장에서는 알리바바가 살아남을 가능성이 가장 크다라는 것이고, 이 시장을 만약에 장악하게 된다면은 결국에는 제미나이, 오픈 AI, 그리고 알리바바 정도가 저는 top 3 정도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개인적으로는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배송 혹은 배송 시스템을 통해서 매우 안정적인 캐시 카우를 가져오는 가운데에서 AI에 대한 투자가 중국 내에서는 압도적인 1등이고 아시아 시장에서도 압도적인 1등 기업인 만큼 결국 아시아에서는 알리바바, 그리고 소프트뱅크, 참 소프트뱅크는 AI 기술이 있는 건 아니죠. 투자를 공격적으로 하고 있는 기업이고 AI 투자를 진행하면서도 압도적인 AI 기술력이 있는 기업은 알리바바가 유일하다는 거예요. 특히나 이제 주주 환원 규모도 꾸준하게 키워가고 있습니다. 연간 환원 목표를 20%로 잡고 있고요. 주주 환원 규모가 29조 원, 연간 30조 원 이상의 그런 주주 환원 규모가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시가총액이 700조가 안 된다는 가정 하에서는 꽤나 큰 폭의 주주 환원이 여전히 발생되고 있다. 그도 그럴 것이 다른 빅테크들보다 훨씬 더 저평가되어 있기 때문에 시가총액이 크지 않고요. 다만 다른 빅테크들 대비해서 실적이 작게 나타나는 것이 아니에요. 다른 빅테크들 못지않은 실적을 내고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더 큰 주주 환원을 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시가총액 대비해서 주주 환원율이 더 높게 나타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에 따라서 지금까지는 뭐 타오바오라던가 혹은 티몰처럼 이커머스 위주로 성장했다면 이제는 클라우드라던가 AI 서비스라던가 데이터 센터 이런 쪽 혹은 금융 쪽도 마찬가지고 이런 쪽으로도 진출을 빠르게 확장하고 있고요. 심지어 글로벌 시장 확장이 다른 기업들 못지않게 예를 들어서 뭐 구글이라던가 아니면은 오픈 AI 못지않게 글로벌 확장 속도를 키우고 있다는 점에서 AI 쪽에서 키우고 있다는 점에서 저는 꾸준하게 볼 필요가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특히 뭐 아프리카라던가 혹은 동남아 쪽 이런 쪽처럼 이커머스라던가 AI 시장이 아직까지는 개화하지 않은 쪽 위주로 알리바바가 위세를 떨치고 있다는 것을 봤을 때 저는 이제 전기차 쪽 같은 경우에는 이미 동남아 시장과 중국 기업들이 먹었죠. 그 외에 가전 시장도 마찬가지고 이제는 운동화, 의류 이런 소비자 시장도 중국 기업들이 먹어가는 흐름이 만들어지고 있는 것은 사실이에요. 좀 불편한 현실이지만 사실은 사실이라는 것입니다. 저는 마찬가지로 AI 시스템도 압도적인 가격 경쟁력을 내세워서 만약에 동남아라던가 혹은 아프리카 쪽, 남미 쪽을 진출하게 된다면은 오픈 AI, 제미나이도 긴장을 시킬 수 있을 정도의 그런 점유율을 저는 가져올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는 것이고, 따라 현재 알리바바 받고 있는 valuation이 저는 고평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클라우드 부분에서도 세계 4위의 그런 점유율을 가지고 있는 것이고, 다만 주목할 점은 아시아 시장이 서구권 시장보다 클라우드 시장의 성장성이 압도적이라는 점, 따라서 압도적인 성장성을 바탕으로 해서 아시아 1등 클라우드 기업으로서 알리바바가 가장 큰 수혜를 볼 수 있다는 것을 눈여겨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따라 중국 내에서는 이제 알리바바 원탑 체제로 굳혀져 가고 있는 가운데에서 가격 경쟁력이 워낙에 서구권 대비해서는 뛰어나다 보니까 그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 알리바바에 대한 관심을 꾸준하게 가질 필요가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이것으로 방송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알리바바에 대한 분석이었고, 특히나 구글의 제미나이 그리고 오픈 AI의 챗GPT와 함께 분석을 좀 해드렸습니다. 이제 이들에 비해서 기술력이 그다지 딸리지 않는 수준까지 올라오는 가운데에서 가격 경쟁력 면에서는 뭐 압도적일 것이기 때문에 글로벌 확장을 이제 막 시작하고 있는 알리바바의 그런 도약성이 어디까지 올 수 있을지를 지켜볼 필요가 있는 것이고, 여전히 코로나 이전 수준보다도 못한 주가, 시가총액을 가지고 있는 만큼 여전히 좀 장기적으로 좀 볼 필요가 있는 구간이라고 좀 보고 있는 것이고, 따라서 제가 이제 추가 매수도 고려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방송 마무리 짓겠습니다. 제 모든 영상은 매수 매도 추천 리딩은 아닙니다. 한 달에 42,000원이면 제 매수 매도 내역을 실시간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필승이었습니다. 필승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는 여러분들께 돈이 됩니다. 필승!